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오늘은 화창한 일요일입니다. 아, 오늘은 일요일은 아닌데 오늘 화요일이거든요. 근데 저번 주부터 너무 오랫동안 일을 했어가지고 오늘 일 안 한다고 했죠. 다행히 제 근무를 대신 띄워주겠다는 동료를 찾아가지고 그 친구가 저 대신 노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는 이거 유튜브 촬영한다고 얘기를 아직은 몇 명한테밖에 얘기를 안 했거든요. 그 이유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지금 영상 올린 게 두 개뿐인데도 벌써부터 응원의 말씀들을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뭐 보자면은 짐하고 왜 안 싸웠냐, 네가 말한 짐이 그 짐이었냐, 할 말 많은 사스카툰이 아니라 너에 대해서 할 말이 많은 거 아니냐, 어쩌라고, 뒤질래 썸네일 바꾸라고, <laughs> 그리고 자막에 영어를 왜 쓰니, 한국어 써라, 못 알아먹겠잖아. 네, 좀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오늘 뭐 이런 응원의 성원에 응원의 성원에 응원 성원에 힘입어서 오늘은 뭐를 해볼까 하냐면, 오늘은 쇼핑을 가볼까 합니다. 제가 조만간에 에드먼턴에 가거든요. 그 비자가 지금 이 년짜리, 여기 캐나다 이 년짜리 비자 받을 게 있는데, 어쨌든 시시콜콜한 이야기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나가서 옷도 좀 사보고 세포라도 가고, 그리고 러쉬에서 향수 사고 싶은 게 있어서 가볼까 합니다. 지금 일어난 지가 얼마 안 돼서 초췌해요. 다시 사람이 돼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버스가 십일 분 뒤에 온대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면은 레모네이드 같은 거 이런 거 파는 거 같은데, 아까 집에서 나오면서 한 잔 사서 마시려고 했거든요. 근데 짐이 많으면은 너무 화가 나는 스타일이라 또 고프로도 들고 있어야 되고 핸드폰도 확인을 하려면은 음료수가 굉장히 걸리적거릴 거예요. 이따가 쇼핑하고 오면서 혹시 계속 팔고 있으면 그때 한 잔 사서 마실, 마셔볼 예정입니다. 한 달 전, 한 몇 주 전만 해도 비 막 눈 내리고 이랬었던 것 같은데 날씨가 다시 풀렸어요. 그래서 되게 초여름 같은 그런 날씨? 되게 날씨가 좋아요. 근데 이런 날이 사스카툰에서는 몇 달이 안 된대요. 보통 뭐 칠 개월 이상이 겨울이고 그 뒤로는 조금 날씨가 풀린다고 하는데, 하여튼 이렇게 따뜻할 때 많이 즐겨놔야 됩니다. 이런 좋은 날씨를.
아씨, 결국에는 다른 버스 타러 가고 있어요. 버스가 아까 전에 십 분 뒤에 온다 그랬는데 보통 잘 지켜지거든요. 그런 스케줄이 잘 지켜지는데 아, 갑자기 버스가 무슨 이십일 분 뒤에 온다고 지금 그렇게 업데이트가 떠가지고. 근데 오히려 더 좋은 걸 수도 있어요. 그냥 저기 가면 맥도날드 있거든요. 맥도날드 가가지고 그냥 커피 한 잔 마시고, 원래 집에서는 약간 바이브가 되게 다운, 다운되어 있는 그런 식으로 있는데 밖에 나오면은 괜찮아지거든요. 아무래도 오늘 커피를 한 잔도 안 마셔서 굉장히 다운된 상태인 것 같아서 다른 정류장으로 가는 김에 커피도 한 잔 마시고 그렇게 해서 버스를 타고 미드타운 플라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그 두 번째 버스는 칠 분 뒤에 온다는 것 같아요. 하, 그래서 이럴 것 같으면 그냥 그 꼬꼬마한테 레모네이드 한 잔을 사서 마실 걸 그랬나? 아, 저 앞에 촬영을 방해하는 소음 아저씨가 어, 가시려나 봐요. 어쨌든 커피를 딱 사고 버스를 한번 타보는 걸로. 아씨, 드라이브스루로 그냥 주문해도 되나? 생각해보니까 여기 맥도날드 처음 들어가 보는 것 같아요. 뭐가 됐든 딱딱 주문하고 빨리 버스를 타야 되니까. 또 바쁠 때는 사려는 게 바로바로 안 보이는. 크림하고 설탕은 얹지 않겠습니다. 블랙으로 마시는 걸로. 여기가 정류장입니다. 제 커피 보관함이 이렇게 있는 아주 훌륭한 정류장이에요. 어쨌든 오는 것 같아요. 역시 이렇게 커피를 사면 짐이 많아져서 피곤해집니다. 그리고 뭔가 이렇게 손에 들고 있는 게 많잖아요. 한 번에 여러 개를 막 동시에 이렇게 하는 상황이 닥치면 꼭 물건을 잊어버려요, 제가. 그래서 지금 주의를 해야 돼요.
버스에서 내리고 지금 가는 중인데 저쪽에 지금 물 청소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막 이렇게 강, 강이 막 생겼는데 제가 타고 간 버스가 물줄기를 휘몰아치고선 가가지고 바지가 젖을 뻔했다는 시시콜콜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지금 도착도 안 했는데 벌써 뭔가 기가 빨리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어서 오늘도 대충 살 것만 사고 그러고 바로 나와야겠습니다. 여기 원래 영화관이 있었나? 여기 되게 팝콘 냄새가 엄청 많이 나고 있어요. 한국에서는 철수했다고 들었는데 여기 세포라 아직 여기는 있어요. 올리브영 같은 포지션을 갖고 있는. 아, 노래를 안 틀었을 리가 없지. 그냥 살 것만 후딱딱 사고서 나가야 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미션을 성공했어요. 세포라에서 화장품 사기. 근데 영어가 되게 제가 영어가 되게 짧아가지고 말을 되게 빨리 하면 어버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물건을 샀는데 뭔가 이렇게 샘플을 선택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고르고 결제하고 그러고 나가려고 하다가 카운터 위에다가 그 샘플을 놓고 온 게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아, 미안, 나 아까 전에 그 샘플 놓고 왔다고 그랬더니 아, 그거는 아이 마스크 같은 거를 사야 주는 그런 샘플이라고 하는 거죠. 아, 그래서 괜히 민망했네. 뭐가 됐든. 그래서 그거 못 받고 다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어디를 갈지. 러쉬 한번 조질까요? 기프트 카드가 있어가지고. 근데 도대체 러쉬가 어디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밖에서는 어디를 건물 같은 거를 찾아서 간다고 하면 지도를 보고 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구글 지도나 네이버 지도 같은 그러니까 지도빨로 이제 돌아다니는 건데 건물 안에서는 지도를 사용할 수 없다 보니 이제 길치인 게 뽀록이 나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러쉬는 뭔가 가기 전에 약간 겁이 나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저는 뭔가 이렇게 혼자서 천천히 뭔가 이렇게 보는 거를 좋아하는데 거기는 들어가자마자 너무 힘껏 반겨주잖아요. 그래서 분명히 기가 빨릴 것이다 이런 예측이 들면서 발걸음이 쉽게 떼어지지 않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거의 한 바퀴를 돌고 있거든요? 두 바퀴 돈 것 같은데? 난, 나한테만 안 보이는 건가? 숨었나? 어디로 숨었지? 아, 저기 있다.
아, 뭔가 주사 맞으러 가는 기분이에요. 병원에 주사 맞으러 가기 전에 그 기분이 드는 곳입니다. 이렇게 들어왔어요. 여기도 어김없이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무사히 러쉬에서도 쇼핑을 끝냈어요. 근데 그거 아세요? 기프트 카드에 <laughs> 백 불이 있어가지고 아, 뭔가 돈 안 쓰고 백 불 안에서 뭔가를 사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온 거죠. 근데 향수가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사실 막 엄청 끌리는 건 없었어요. 그 중에서 그냥 그나마 괜찮은 거를 골랐단 말이죠. 근데 제가 향수를 살 때 큰 용량으로 사는데 하필 제가 고른 향수가 십만 원이 넘는 제 기프트 카드에는 십만 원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 돈 쓸 생각이 아니었는데 벌써 나와서 돈을 써버렸네요. 이렇게 돈 쓰면서 에드먼턴 갈 수 있을까? 뭐가 됐든 달러라마 한번 조지고 그리고 가봐야겠습니다. 거기서는 아마 아, 어, 엘리베이터에 다친 사람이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구급대원들이 막 와 있어요. 달러라마 한번 가가지고 소소한 것들을 좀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푸드코트도 있거든요. 여기 맛있는 거 많아요. 저는 저기 이름이 왜 오파인지 모르겠어요. 오빠의 오파인가? 뭐가 됐든? 여기는 다행히 좀 조용해서 아닥타임을 안 가져도 돼요. 뭔가 작은 쓰레기통 같은 거를 하나 살까 생각 중이거든요. 그거를 사면은 손에 짐이 또 엄청 많아질 거라서 고민 중이에요. 토마스가 퇴근할 때가 됐는데 거의 우버급입니다. 만약 토마스가 퇴근을 때리고 여기에 와줄 수 있다면 쓰레기통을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쓰레기통이 눈에 안 보여요. 그 한국 다이소 가면은 위에 이렇게 써 있잖아요. 뭐가 이 라인에 뭐가 있다 막 이런 식으로 쓰레기통 여기 있다. 여기는 그냥 이렇게 숫자만 적혀 있어서 물건 찾기가 힘들어요. 물건이 정말 안 찾아지네요.
어, 뭔가 여기, 여기 있을 것 같은? 이거 다 쓰레기통이잖아. 잠깐만. 작은 쓰레기통. 음... 제가 찾는 건 약간 이렇, 이거의 사분의 일 정도 되는 크기거든요? 아, 근데 그런 게 없네. 옆에 계신 할머니한테 여쭤볼까? 혹시 작은 쓰레기통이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음... 곤란하구만. 지금 천칠백오십 원이거든요? 케이에프씨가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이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길 잊어버린 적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가방을 그냥 이렇게 매는 게 나을까? 스타벅스를 가볼까? 여기 근데 더바디샵 이렇게 원래 있었거든요? 근데 더바디샵 지읒됐잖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매장 빠지고 어, 여기 말고도 한 곳이 더 있는데 거기도 아마 닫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더바디샵 물건을 살 수가 없는? 아무튼 커피를 사러 가는 길인데 이 친구가 부탁한 커피의 이름이 너무 길어요. 뭔가 이름 긴 커피를 <clears throat> 부탁하면 머리가 아픕니다. 무슨 아이스 무슨 커피에다가 뭐 우유를 오트 밀크로 바꿔서 무슨 뭐, 뭐를 뭐를 쉐이크를 해가 뭐, 뭐 아무튼 뭐 그렇게 보냈는데 그냥 라떼 마시면 안 되나? 아, 이름이 너무 길어요. 배가 분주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어, 다행히 트레이를 받아가지고 어, 들고 가면 되겠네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친구가 뒷문으로 올지 정문으로 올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손이 없네. 이래서 제가 팔이 세 개였으면 좋겠는 거예요. 만약에 팔이 세 개였으면 한 손으로는 촬영하고 한 손으로는 핸드폰을 확인하고 한 손으로는 어쨌든 다행히 물건도 간만에 찾았습니다. 뒤에 주차장 쪽으로 오면은 그 주차 요금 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정문으로 만약에 오면은 지금 차가 많이 이렇게 다니는 시간대라 복잡스러울 것 같아서 제 생각엔 아마 정문으로 올 것 같긴 한데 이 친구도 좀 복잡, 이렇게 뭐 누가 좋아하겠냐마는 복잡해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아마 뒷문 뒤에 정, 그 주차장으로 올 가능성도 있어요.
You have a YouTube channel?
Oh yeah. <laughs> But my channel's name is Korean.
What's that? Okay.
So, um,
Three two seven four.
seven four.
Yeah.
Yeah. <laughs>
Got it.
Okay. <laughs> Please subscribe me.
Have a good day.
Yeah, you too. Thank you. <laughs> 어, 참 민망해지네요. 어차피 들어가봤자 못 알아들을 텐데, 왜냐면 한국어인 관계로 어차피 들어와도 못, 못 알아들을 적인데. 그리고 지금 토마스가 여기 도착했다고 하는데 나 얘 차 안 보이는데 어디 있다는 거야? 약간 우리 엄마 같은 스타일이 아니길 바라면서, 왜냐면 저희 어머니께서는 도착하기 삼십 분 전에 정문에 도착했다고 하는, 엄마 미안. 뭐가 됐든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분주해지네요. 아, 정말 쉬운 게 없습니다. 오케이. Hello.
Hi. I'm on record.
예요. 갑자기 방문을 하게 돼가지고 제가 이 집으로 물건 시킨 게 있었거든요, 사실. 왜냐면 어필하느냐고 물건을 못 받은 것 같아서.
I'm all black ties.
<laughs> Good. I'm just recording my life.
So fun. Hello. <laughs> That's so fun. Hi.
Hello.
Yeah, ready for your order?
Uh, I'll get a big crunch sandwich.
You want it just a sandwich or combo?
Plum.
아 진짜 사람은 있잖아요. 팔이 세 개여야 돼요. 팔이 두 개니까 이렇게 삶이 피곤할 수가 없어요. 어우. 물건도 사가지고 저거 다 어떻게 들고 가. 그럴 때는 물건을 들고 여기다가 놔야 됩니다. 여기다 놓고 콘칩도 들고 와야 돼요. Oh my baby. 이렇게 놓고 집으로 가버리면 돼요. 이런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kid가 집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다음 기회에 사 먹는 걸로. 미안하게 됐수다. 아까 사 먹어줄걸. 하여튼 오늘 하루가 끝나가고 있네요. 원래 집에 가서 오늘 뭐 샀는지 그런 거를 조금 이렇게 찍어서 아! 찍어서 보여드릴까 했는데 안 궁금하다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skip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자잘구레한 거 샀습니다. 어쨌든 밥을 먹고 내일은 또 출근을 하기 때문에 일찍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음에 또 봐요. 빠잉. 너 왜 자꾸 가까이 오는 거야? 가까이 오지 마. <laughs> 어. 코박, 코박먹. 코 박고 먹는 중. 코박먹 개딸년. 맛있게 드시길.